스코틀랜드의 깊고 어두운 호수 네스호. 이곳에는 전설적인 괴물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1933년 한 커플이 거대한 생명체가 호수 위를 헤엄치는 모습을 보았다고 증언하면서 네스호 괴물 네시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졌죠. 이후 수많은 목격담과 사진이 등장했지만 가장 유명한 사진은 1934년 찍힌 외과 의사의 사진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후 이 사진이 조작된 것이라는 충격적인 폭로가 나왔죠. 네시는 존재하는 걸까요? 2003년 BBC 탐사팀이 최첨단 장비를 동원해 호수를 스캔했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과학자들은 네스호에서 엄청난 양의 뱀장어 DNA를 발견했다고 발표했죠. 네시의 정체가 초대형 뱀장어일 가능성이 제기된 겁니다. 과연 네시는 전설 속 괴물일까요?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생명체일까요? 미지의 문서는 끝나지 않습니다. 미스터리한 소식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